이야기 김천학 현장답사 제일 회입니다. 아, 첫 번째로 직지사 대웅전 뒤에 있는 태봉, 어, 조선 이 대 정종 임금의 태실을 찾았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그 당시에 그 석조물들이 이 그 태실이 있던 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
그 위에다가 지금 극락전 있는 그거를 갖다 올려놓는 거예요. 요렇게. 그런 다음에 기둥에다 돌을 전부 다 받치고 이 안에 전부 다 사실은 납작하게 만들어서 돌을 다 채웠어요. 지금 다 돌이 없는데 다 안에를 채우고.
지금 이 모습은 그 사두열의 길을 조금 주기 위하여 그 산을 이렇게 잘라낸 모습이고, 앞에는 연못이 있던 자리입니다. 어, 이곳은 그 초대 국무총리를 지낸 장택상 씨의 아버지 장성원의 묘입니다. 여기는 김천초등학교 옛날의 그 김천역터입니다. 아, 지금 남아있는 것은 그 찰방들의 그 선정비 네 기가 이곳에 남아있고, 어, 두 기는 남산공원에 있습니다. 이 감천면 도평 일, 이 그 소용마을에는 이은의 장군의 그 제실과 의마총이 있습니다.
선비였는데 인조 임금이 남한산성에 갇혀가지고 그렇게 뭐 얼음에 처했다는 얘기를 듣게 돼요. 그래서 자기 그 간호 집안의 그 노비들 다 징발하고 또 일가 친척들 그런 이제 젊은 사람 다 이제 칼, 초, 칼하고 이제 그 창을 들게 해서 한 삼십여 인을 모았답니다. 의병을 모아가지고 자기가, 자기도 흰 말을 하나 구해서 타고 추풍령을 넘어가지고 추풍령에서는 일부 그 잔당 외병들 아니 저기 저기 그 이제 그 청나라 군사 좀 일부 좀 무찔렀다 그래요. 그런데 큰 전투는 쌍령이란 전투에서 말하자면 인조가 그 있는 남한산에 가기도 전에 패해버렸어요. 그래서 거기에 거기서 이제 그 대패를 합니다. 뭐 대성통곡을 하고 그렇게 있었는데 어느 날 밤에, 그로부터 여러 날 지났죠. 오늘 밤에 이제 새벽에 말이 막 우는 거예요. 말이. 그래서 나가 보니까 집 앞에 분명히 백마였는데 완전히 전부 찔려가지고 빨갛게 물들인 그런 타고 갔던 아들이 타고 갔던 그 말이 그렇게 입에 자기 아들이 쓰고 갔던 투구 있죠. 투구. 이 투구를 물고 왔더랍니다. 음. 그거를 내려놓고는 그대로 쓰러져서 말이 죽은 거예요.
전쟁터에서 주인인 이은의 의병장의 투구를 물고 온 그 의마를 기리하여 무덤을 만들고, 어, 성주이씨 문중에서는 해마다 벌초도 하고 아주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.
예, 마지막으로 그 감문국의 그 유일한 왕릉, 검묘왕릉을 찾았습니다.
해가지고 그때 이게 개인, 이게 지금 개인 소유있는 걸 시에서 샀어요. 이걸 이번에 매입했는데 이쪽에 개인이 경작하다 보니까 자꾸 깎아 먹은 거예요.
그렇지.
그리고 이제 이 흙이 그 당시 좋았어요. 벌거이. 그래서 어 옛날 그 상토 한다고. 왜 상토 하시죠? 왜 그 모네.
우리 고장의 문화재를 새롭게 조명하여서 시민의 자긍심을 높이고 나아가 관광자원으로 활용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